밤마다 속으로만 끙끙거리며 고민하고 계시죠? 예전 같지 않은 몸 때문에 배우자 앞에서 위축되고 남자로서의 자신감이 바닥까지 떨어진 기분 말입니다. 아침에 거울을 보면서 한숨만 나오고 아내의 시선이 부담스러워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하는 현실이 견디기 힘드시죠. 저 역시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십오 년 전 제가 직접 겪었던 일이니까요. 당시 오십구 세였던 제게 찾아온 절망적인 순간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아내와의 친밀한 시간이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고 결국 별시를 쓰게 되었죠. 그 무력감과 수치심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남성으로서의 존재감이 완전히 사라진 것 같았고 자존심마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그때 저는 이대로 남은 인생을 포기해야 하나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해답은 제 몸 안에 숨어 있었습니다. 세 개의 특별한 지점을 발견하고 나서 모든 것이 바뀌었거든요. 그것도 완전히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면 평생 이 비밀을 모른 채 후회하게 될 겁니다. 저는 이명숙입니다. 지난 사십 년간 한의학 박사로서 수많은 중년 남성들의 고민을 해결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충격적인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무려 팔십오 퍼센트의 육십 세 이상 남성들이 몸속에 숨겨진 강력한 힘을 전혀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은 비싼 약물이나 위험한 수술만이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약물도 수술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몸의 세 개 지점을 올바른 순서로 자극하기만 하면 됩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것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관계 전단 이 분만 투자하면 이십 대 때처럼 단단하고 지속적인 반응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혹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그런 분들은 지금까지 진짜 해결책을 몰랐을 뿐입니다. 의학계에서조차 이 방법의 존재를 제대로 알리지 않고 있으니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고대 동양의학과 현대 신경과학이 만나서 탄생한 혁신적인 방법입니다. 수천 년간 전해져 내려온 지혜와 최신 의학 연구 결과가 완벽하게 일치하는 놀라운 발견입니다. 첫 번째는 배꼽 아래 특별한 지점으로 골반 깊숙한 곳에 에너지를 깨우는 곳입니다. 이곳을 제대로 자극하면 혈액순환이 급격히 개선되면서 생명력이 되살아납니다. 두 번째는 발바닥 중앙으로 불안감을 완전히 사라지게 만드는 신비로운 지점입니다. 이 부위는 신경계를 안정시켜 마음의 평온을 가져다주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는 정수리 중앙으로 마음과 몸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마법 같은 부위입니다.
집중력과 의식을 명료하게 만들어 최적의 컨디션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이 세 개 지점의 비밀을 알고 나면 여러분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자신감은 물론이고 배우자와의 관계까지 완전히 새로워질 겁니다. 지금부터 각 지점의 정확한 위치와 자극 방법, 그리고 왜 이것이 효과적인지에 대한 과학적 근거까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해답은 여러분의 손끝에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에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인생을 바꿀 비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왜 나이가 들면서 남성의 몸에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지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완전히 잘못된 인식입니다. 실제로는 훨씬 복잡하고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거든요. 육십 세를 넘어서면서 우리 몸에는 세 가지 중대한 변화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첫째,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집니다. 젊을 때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작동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혈관이 수축하고 긴장 상태가 지속됩니다. 둘째, 혈액순환 시스템이 둔화됩니다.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성이 떨어지면서 말초혈관까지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발기부전의 핵심 원인 중 하나입니다. 셋째, 호르몬 분비 패턴이 완전히 바뀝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하는 것은 물론이고 성장 호르몬과 도파민 같은 중요한 호르몬들의 분비량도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모두 되돌릴 수 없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서론이 길다고 불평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해야 뒤에 나올 방법들이 왜 효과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지압의 놀라운 힘이 발휘됩니다. 특정 지점을 정확한 방법으로 자극하면 신경계를 재활성화시킬 수 있거든요. 고대 동양의학에서는 이를 기혈순환이라고 불렀지만 현대의학으로 설명하면 신경전달물질의 분비 촉진과 혈관 확장 효과입니다. 제가 사십 년간 연구한 결과 가장 효과적인 세 개의 지점을 발견했습니다. 이 지점들은 각각 다른 역할을 하면서도 서로 완벽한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첫 번째 지점은 골반 깊숙한 곳의 에너지 센터를 깨워 혈류를 증가시킵니다.
두 번째 지점은 과도한 긴장과 불안을 해소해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세 번째 지점은 뇌와 몸의 연결을 강화해 집중력을 높입니다. 이 세 개 지점을 순서대로 자극하면 마치 스위치를 켜듯 몸 전체가 활성화됩니다. 신경계는 긴장에서 이완으로 전환되고 혈관은 자연스럽게 확장되며 호르몬 분비도 정상화됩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과정이 단 이 분 만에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복잡한 약물이나 위험한 시술 없이도 몸 본래의 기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비밀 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관원혈이라고 불리는 배꼽 아래 사 센티미터 지점입니다. 이곳은 동양의학에서 원기가 저장되는 핵심 부위로 여겨져 왔습니다. 현대의학적으로 설명하면 이 부위 깊숙한 곳에는 골반신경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골반신경총은 생식기로 향하는 혈관과 신경을 총괄하는 중추 역할을 합니다. 이 지점을 올바른 방법으로 자극하면 골반 전체의 혈류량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단순히 피가 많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혈관 자체가 확장되면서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됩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지점을 제대로 활용하는 남성과 그렇지 않은 남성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관원혈을 자극하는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배꼽에서 정확히 사 센티미터 아래쪽을 찾으세요. 손가락 세 개를 나란히 놓았을 때의 폭이 대략 사 센티미터입니다. 그 지점에 검지와 중지를 가볍게 올려놓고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천천히 마사지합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됩니다. 살짝 따뜻한 느낌이 들 정도의 강도가 적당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호흡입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가 살짝 부풀어 오르도록 하세요. 그 다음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마사지를 계속합니다. 이 과정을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반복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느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아랫배 깊숙한 곳에서 따뜻한 기운이 올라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허리 아래쪽이 살짝 열해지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골반 부위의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허튼 소리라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는 수천 년간 검증된 방법이자 현대의학으로도 그 효과가 입증된 방법입니다. 관원혈 자극의 가장 큰 장점은 즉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자극한 직후부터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변화를 위해서는 나머지 두 지점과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핵심 지점은 발바닥 중앙에 위치한 용천혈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발바닥과 성기능 사이에 무슨 연관이 있겠느냐고 의아해 하시는데 이는 몸의 신경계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입니다. 용천혈은 신장경의 시작점으로 전신의 에너지 순환을 조절하는 핵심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이 부분을 자극하면 몸 전체의 긴장이 풀리면서 자율신경계가 안정됩니다. 성기능 장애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과도한 스트레스와 불안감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마음이 불안하고 긴장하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혈관이 수축하고 혈류가 감소합니다. 반복해서 강조하는 이유는 이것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용천혈은 이런 악순환을 완전히 차단하는 마법 같은 지점입니다. 발바닥 앞쪽 삼분의 일 지점에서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가장 깊이 들어가는 곳이 바로 용천혈입니다. 이곳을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면 됩니다. 처음에는 살짝 아플 수도 있지만 이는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혈액순환이 좋지 않았던 부위에 자극이 가해지면서 일시적으로 통증을 느끼는 것입니다. 삼십 초 정도 지나면 통증은 사라지고 따뜻한 기운이 발바닥에서 다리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양쪽 발을 모두 자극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왼발부터 시작해서 삼십 초 동안 용천혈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오른발도 같은 방식으로 삼십 초 동안 자극합니다. 이 과정에서 호흡은 자연스럽게 유지하되 되도록 깊고 천천히 하려고 노력하세요. 용천혈 자극의 가장 놀라운 효과는 마음의 안정입니다. 불안하고 초조했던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몸도 자연스럽게 이완됩니다. 이런 상태가 되어야 진정한 친밀감을 느낄 수 있고 자연스러운 신체 반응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몸의 문제라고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마음의 문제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용천혈을 정기적으로 자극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현저히 감소합니다. 동시에 행복감을 주는 세로토닌과 도파민 분비는 증가합니다. 이런 호르몬 변화가 바로 성기능 개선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지점은 정수리 중앙의 백회혈입니다. 이곳은 모든 양기가 모이는 곳으로 의식과 집중력을 관장하는 핵심 부위입니다. 성공적인 관계를 위해서는 몸의 준비뿐만 아니라 마음의 집중도 필요합니다. 백회혈은 바로 이 정신적 집중력을 극대화시키는 놀라운 지점입니다. 정수리 중앙에서 양쪽 귀를 연결한 선과 앞 이마에서 뒤통수를 연결한 선이 만나는 지점이 백회혈입니다. 이곳을 찾기 어려우시다면 정수리에서 가장 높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백회혈을 자극하는 방법은 다른 지점들과 조금 다릅니다. 손가락 끝으로 톡톡 두드리거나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지금 포기하시면 가장 핵심적인 비밀을 놓치게 됩니다. 백회혈 자극의 과학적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위에는 뇌의 전두엽과 직접 연결된 신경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전두엽은 집중력, 판단력, 그리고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 뇌의 사령탑입니다. 백회혈을 자극하면 전두엽의 혈류량이 증가하면서 뇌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결과적으로 마음이 명료해지고 현재 순간에 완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정신적 집중 상태가 바로 최적의 성기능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백회혈 마사지는 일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세게 하지 말고 기분 좋을 정도의 적당한 강도로 해주세요. 마사지를 하면서 머릿속의 잡념들이 사라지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머리가 맑아지면서 시야까지 밝아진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 세 가지 지점을 모두 자극하고 나면 몸과 마음이 완전히 다른 상태가 됩니다. 골반 부위의 혈류는 증가하고 마음은 안정되며 의식은 명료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의 친밀한 시간은 젊었을 때와는 또 다른 깊이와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각각의 지점을 따로따로 자극하는 것보다는 체계적인 순서로 연결해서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개발한 특별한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세 개 지점을 완벽하게 연결하는 황금 시퀀스를 공개하겠습니다. 단순히 각 부위를 따로 자극하는 것과 체계적인 순서로 연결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는 칠십팔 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이 방법을 실천한 지 불과 이 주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삼십 년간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았고 부인과의 관계도 완전히 달라졌다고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같은 방법을 똑같이 반복해서 설명하는 이유는 정확한 순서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관계 전 두 시간 이내에 이 루틴을 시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너무 일찍 하면 효과가 떨어지고 너무 늦으면 충분한 준비 시간이 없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백회혈부터 시작합니다. 정수리 중앙을 손바닥으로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며 일 분간 마사지합니다. 이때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하면서 머릿속의 모든 잡념을 비워내세요. 마음이 차분해지고 현재 순간에 집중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용천혈 자극입니다. 양쪽 발바닥 중앙을 엄지손가락으로 각각 삼십 초씩 눌러주세요.
처음에는 약간의 통증이 있을 수 있지만 곧 따뜻한 기운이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 이 과정에서 불안감과 긴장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관원혈 마사지입니다. 배꼽 아래 사 센티미터 지점을 검지와 중지로 원을 그리며 일 분간 부드럽게 자극합니다. 호흡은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서 아랫배가 따뜻해지는 것을 느끼세요. 이 순서가 핵심입니다. 머리에서 시작해서 발로 내려간 다음 다시 복부로 올라가는 에너지 순환 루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전신의 기혈순환이 활성화되면서 최적의 컨디션이 만들어집니다. 전체 소요시간은 단 삼 분 삼십 초입니다. 하지만 이 짧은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대구 수성구에 사는 팔십이 세 박영호 할아버지는 이 방법을 육 개월간 꾸준히 실천한 결과 혈압약까지 줄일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들면서 전반적인 건강 상태까지 개선된 것입니다. 하지만 지압만으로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추가적인 비밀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호흡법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평소에 얕고 빠른 호흡을 하시는데 이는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자극합니다. 반대로 깊고 천천한 복식호흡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몸을 이완 상태로 만듭니다. 지압을 할 때는 반드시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는 리듬을 유지하세요. 이 호흡법만 제대로 해도 심박수가 안정되고 혈압이 내려갑니다. 두 번째는 온도 조절입니다. 몸이 너무 차가우면 혈관이 수축하고 너무 뜨거우면 에너지가 분산됩니다. 지압 전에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생강차나 계피차는 혈액순환을 돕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세 번째는 마음가짐입니다. 많은 분들이 결과에만 집착하시는데 이런 조급함이 오히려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지압을 할 때는 결과를 기대하지 말고 현재 순간의 감각에만 집중하세요. 몸의 변화를 관찰하고 느끼는 것 자체가 치유의 과정입니다. 네 번째는 환경 조성입니다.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지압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능하다면 조명을 어둡게 하고 은은한 음악을 틀어놓으세요. 후각도 중요한데 라벤더나 로즈마리 향이 신경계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규칙성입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하는 것보다는 매일 짧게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몸이 새로운 패턴을 기억하고 학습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최소 삼 주는 꾸준히 실천해야 진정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금기사항입니다. 술을 마신 후나 과식한 후에는 지압을 피하세요.
또한 몸이 아프거나 열이 날 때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분의 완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광주 북구에 사는 칠십이 세 김정환 할아버지의 삼 개월간의 완전한 변화 과정입니다. 김정환 할아버지는 지난해 봄 제게 찾아왔을 때 완전히 절망에 빠진 상태였습니다. 오 년 동안 성기능 장애로 고생하시면서 온갖 방법을 다 시도해 보셨지만 효과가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부인과의 관계는 거의 단절된 상태였고 자존감은 바닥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같은 내용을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이런 변화 과정을 정확히 이해해야 여러분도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주 김정환 할아버지는 반신반의하면서 지압을 시작하셨습니다. 매일 저녁 아홉 시에 제가 알려드린 순서대로 백회혈, 용천혈, 관원혈을 차례대로 자극하셨습니다. 처음 삼 일 동안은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 일째부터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진 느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두 번째 주에는 더욱 뚜렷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밤에 잠들기 전 지압을 하고 나면 마음이 평온해지면서 깊은 잠에 빠져드셨습니다. 오랫동안 시달렸던 불면증이 개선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는 삼 주째에 나타났습니다. 부인과 대화를 나누던 중 자연스러운 신체 반응이 일어났다고 하셨습니다. 오 년 만에 처음 경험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순간 김정환 할아버지는 눈물을 흘리셨다고 합니다. 잃어버렸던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이 되돌아온 순간이었습니다. 한 달째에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셨습니다. 부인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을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의 모든 부분이 달라졌습니다. 아침 운동을 시작하셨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적극적으로 나가셨습니다. 이 개월째에는 추가적인 놀라운 변화들이 나타났습니다. 혈압이 정상 범위로 내려갔고 당뇨 수치도 개선되었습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들면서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사십 년간의 경험을 통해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는 절대로 여러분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습니다. 제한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의 믿음입니다. 육십 세, 칠십 세, 팔십 세가 되어도 여전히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여전히 욕망을 느끼고 친밀감을 나눌 수 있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안 된다고 포기하시면 평생 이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몸은 나이를 먹어도 여전히 놀라운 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단지 그 능력을 깨우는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개 지점의 비밀은 바로 그 열쇠입니다. 관원혈로 생명력을 깨우고 용천혈로 마음을 안정시키며 백회혈로 의식을 명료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허무맹랑한 이야기라고 비웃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이는 수천 년간 전해져 내려온 지혜이자 현대 과학으로 입증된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지 마세요. 오늘 밤부터 단 삼 분 삼십 초만 투자해 보세요. 첫 번째 주에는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겁니다. 두 번째 주에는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을 경험할 겁니다. 세 번째 주에는 잃어버렸던 반응이 되돌아오는 기적을 목격할 겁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살아있고 여전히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나이 탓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새로운 시작의 순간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장 아름답고 진실한 장이 이제 막 시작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다 줄 수 있다면 저에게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보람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해 보시고 변화를 경험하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성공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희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같은 고민을 하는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